여러분, 하나로마트에서 고추장 삼겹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나로마트가 또 해냈습니다. 고추장 삼겹살 소스 직접 만들어서 준비하느라 손도 많이 가고 시간도 많이 가고, 그렇지만 고객님들에게 맛있는 거를 드리려면은 저희가 또 해야죠. 고추장 삼겹살 9불 90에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번 주에 벌집 삼겹살이랑 LA 갈비, 갈비찜 다 준비되어 있는데 그거는 토요일 11시에 입고되거든요. 다른 고기들은 그때 만나뵐게요. 고객님들, 이게 뭐게요? 옆에만 있는데도 바다 내음이 장난이 아니다. 저희가 문어 또 준비했어요. 머리 없이 몸통만, 다리만 1kg 준비했어요. 연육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야들야들해가지고 오븐에 구워 드시거나 아니면은 볶음용으로 딱이에요. 네, 양이 너무 많다 싶으시면은 데쳐가지고 냉동고에 넣어놨다가 드시고 싶으실 때 찹찹하게 썰어가지고 드시면은 최고예요. 금액은 17불 90입니다. 문어랑 같이 찍어 드시라고 초고추장도 준비했습니다. 2불 20이에요. 나를 부르고 내가 술을 부른다. 여러분, 요번 주도 산사춘이랑 심술로 진한 밤 또 보내셔야죠. 산사춘 완전 저희 직원들이 강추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단맛도 좋아한다 하시면은 심술도 추천드려요. 고객님들, 이게 뭘까요? 한국에서도 보기 힘든 오골계를 저희가 데려왔습니다. 요 오골계는 17불 90으로 찾아볼 수 있고요. 오직 하나로마트 가든시티점에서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같이 고아서 푹 삶아 드시라고 삼계탕 재료도 요번 주 같이 행사 진행 중이거든요. 같이 구매하세요. 고객님들, 날도 더워지는데 저희 냉면 한번 갈까요? 시원한 냉면 저희가 종류별로 준비해놨습니다. 동치미 칠냉면, 열무 비빔냉면, 회냉면, 물냉면, 그리고 밀면까지. 이번 주는 시원하게 냉면으로 아까 말씀드린 삼겹살이랑 같이 맛있는 식사 하시죠. 고객님들, 주말에는 떡볶이도 드셔야죠. 맛있는 떡볶이 저희가 또 준비해놨습니다. 떡볶이 찾으러 가보실까요? 떡볶이, 떡볶이. 아, 떡볶이 많다. 저희가 종류별로 다 준비해놨어요. 아딸 떡볶이, 국민학교 떡볶이, 입맛대로 다 데려가세요. 진짜 주말에는 떡볶이 꼭 드셔야죠.
여기에 있는 아이스크림들도 다 20% 할인 중입니다. 모든 아이스크림 20% 할인 중입니다. 고객님들, 요 크림 단팥빵 잊으신 거 아니죠? 크림이 완전 듬뿍 들어가 있는 단팥빵 준비되어 있어요. 진짜 미친 금액이에요, 여러분. 한 개에 5불 99, 두 개에 11불 90. 얼른 데려가세요. 데려가세요. 고객님들, <laughs> 이번 주도 가든시티와 맛있는 한 주 보내세요. 고객님들, 지금 투움바 3주년 기념으로 할인 한 달 내내 할인 행사하고 계시는 거 아시죠? 고기, 김치, 쌀, 조미료, 그리고 스낵까지. 아, 진짜 투움바에 사시는 고객분들은 좋겠다. 한 달 내내 저렴한 금액으로 쇼핑하실 수 있어서 나도 투움바에 살고 싶다. 고객님들 투움바 많이 찾아와 주세요.